저 아버지는 옛날 사람이라서 한국에 좋은 인상인 거 없었어요. 저희 아버지도 지금은 이제는 한국에 완전 좋아하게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온 세이나라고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저희 유튜브도 구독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한국을 좋아하게 된 이유, 그리고 한국은 관심이 없었는데 한국에 관심이 있게 된 사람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한국에 좋아하게 된 이유는 케이팝입니다. <laughs> 처음에는 소녀시대 때문에 알게 됐거든요. 그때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일본 데뷔하고 그러니까 그때는 많이 알리지가 않았는데 일 년 후에는 완전 인기 많아졌어요. <laughs> 일본인들 어떻게 좋아하게 됐냐고 물어보면 거의 다 케이팝이 많아요. 네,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완전 중학교 때 완전 케이팝 좋아해가지고 그거로 춤추거나 그렇게 했거든요. 제가 댄스 동아리를 들어가 있었는데 거기서 춤추고 그렇게 하니까 이 노래 뭐야? 하고 관심이 더 가지게 된 사람들도 있었고, 그리고 한국 드라마 때문에 음, 한국 좋아하게 된 사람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지금도 아직까지 케이팝 인기가 많아요. <laughs> 저는 처음에는 케이팝 때문에 그렇게 한국을 좋아하게 됐는데 실제로 한국에 오니까 거리 분위기를 보고 더욱 한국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완전 한국은 거리 분위기가 활발하고 있기만 해도 약간 기분 설레는 것 같았어요. 제가 외국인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약간 설렜어요. 그리고 예쁜 카페도 많고 그러니까 더 한국에 좋아하게 됐던 것 같고, 거리 분위기 때문에 처음부터 좋아한 거 아니고 한국에 원래 좋아했는데 거기 한국에 막상 가보니까 더 좋아하게 됐다 이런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다음은 한국 음식입니다. 저는 한국 음식이 매운 거는 못 먹지만 완전 입에 맞아요. 잘 맞아요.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는 음식점에서 파전을 먹어보고 막 거기 삼겹살도 먹어봤는데, 근데 한국에 오고 실제로 먹어보니까 맛이 진짜 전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더 맛있고 그거도 좋아해요. 팥빙수. 그거도 일본 빙수랑 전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도 그렇고, 일단 한국 음식은 진짜 저 입에 맞고 맛있고 양도 많고 그래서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일본 음식은 약간 고소한 맛? 감자 맛이나 약간 그런 맛이 맞는데 한국은 좀 진해요, 맛이. 저는 고기 좋아하니까 삼겹살도 보쌈도 좋아하고 파전도 좋아하고 한국 음식 좋아하는 게 진짜 많아요. 저는 두부 원래 많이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순두부찌개는 완전 좋아해요. 한국은 관심이 없는데 한국 음식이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도 많아요. 삼겹살은 진짜 일본 사람한테 인기 많아요. 삼겹살은 야채도 많이 먹을 수 있고 건강한테도 좋고 한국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한국을 좋아하게 된 사람들도 많아요. 다음은 패션인데요. 저는 원래 케이팝을 좋아했는데 그 후에 한국 패션 때문에 한국을 더 좋아하게 됐고 지금은 한국 패션 때문에 여기 계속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일본 패션보다는 한국 패션이 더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더 한국 패션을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지금 그렇게 패션 쪽으로 여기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데 뭐가 다르냐라고 하면 <laughs> 저도 정확히 이렇게 말씀을 못 하겠는데 음, 센스 있어요. <laughs> 요즘에 약간 한국의 패션을 따라하는 일본 사람들 진짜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한국 패션을 약간 인터넷 쇼핑 지금 많잖아요. 그러니까 한국 사이트에서 사서 일본에서도 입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패션은 일본에서도 완전 유명하고 한국처럼 옷 입는 사람 진짜 많아요. 한국 패션이 예쁘니까 그렇게 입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옷을 입고 있으면 친구들이 이거 어디서 샀어? 이렇게 물어봐요. 저는 한국에서 샀어 이렇게 하고 <laughs> 그러니까 우와 한국 패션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못 갔을 때는 인터넷 쇼핑에서 한국 사이트를 보고 사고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친구가 나한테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고 그리고 사이트를 알려주고 친구도 거기서 사고 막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저희 동생이 내 옷이 예뻐서 <laughs> 그런지 내 옷이 가져가요. <laughs> 그래서 동생이 내 옷을 가져가서 그거를 입고 또 동생 친구가 이거 어디서 샀어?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는 한국에 관심이 없었는데 그 한국을 좋아하게 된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 사람은 바로 저희 아버지인데 저 아버지는 역시 옛날 사람이라서 그렇게 한국에 좋은 인상인 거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약간 한국 남자랑 사귀고 저희 남자친구를 좀 만나보니까 일본어도 못하고 말도 통하지 않았는데 둘이서 술 먹고 막 그렇게 했어요. 완전 친하게 지내가지고 그렇게 되고 그리고 직접 아버지가 대구에 오셨어요. 근데 그때 한국 음식이나 그런 거를 먹어보고 그리고 사람도 직접 만나보고 그렇게 하니까 저희 아버지도 지금 이제는 한국에 완전 좋아하게 돼가지고 이제는 언제 언제 한국 여행 간다 이렇게 <laughs> 하고 계세요. 아마 옛날이면 그런 말 절대 안 했던 것 같은데 원래는 사월에 가고 싶어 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좀 못 가게 됐으니까 근데 아버지가 그렇게 한국에 좋아하게 됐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laughs> 한국에 좋아하게 됐으니까 이제 자주 한국도 놀러 와가지고 그렇게 해줘요. <laughs> 오늘은 한국에 관심 별로 없었지만 좋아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역시 한국의 매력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은 음, 알면 알수록 좋아하게 된 것 같고 음. 지금 한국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한국을 알게 되고 이렇게 좋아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